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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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오늘은 라이언과 친구가 돼보려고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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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제가 오늘은 요 얼굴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요걸 그대로 해볼 텐데, 저는 일단 얼굴을요, 이따 후드를 이렇게 쓸 거지만 아주 간단하게 분장용 라이닝 컬러 옐로우랑, 얘가 또 노란색은 또 아니야, 그죠? <laughs> 뭐지? 방금 말투? 걔가 막 노란 스타일은 아니고 약간 그 주황색이야, 그죠? 그래서 제가 노란색이랑 어, 주황이랑 좀 섞어서 귤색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분장용 라이닝 컬러에 여기 스파츌라로 덜어서 주황은 약간. 여러분, 요 정도 컬러 어때요? 딱이죠? 자, 바로 얹어 볼게요. 눈썹 자리에 눈썹을 그릴 거라서 오늘은 눈썹을 없애지 않고, 오늘 분장은 어렵지 않아서요. 엄마, 저도 라이언이 되고 싶어요 하는 우리 그 꼬마 친구들에게 뭐 페이스 페인팅을 해줘도 좋고, 꼭 얼굴을 그 꼬마 친구들을 노랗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뭐 눈썹이랑 눈이랑 요 부분 이렇게 그려주면 여기만 그려줘도 좋아하잖아요. 그런 용도로요. 언니 간이 안 좋아 보여. 근데 간은 사실은 좋아요. 걱정 안 해줘도 돼. 간은 좋답니다. 언니 똥도 고른 건가요? 말이 심하네요. 계란팩이 그렇게 좋단다, 아가야. 컬러가 너무 완벽한데? 라이언이 인기가 좋긴 좋나 봐. 어? 라이언이 인기가 좋긴 좋나 봐요? 히트다, 히트! 아, 그 아까 어떤 분이 그 시끄러운 오렌지 같다는데, 그 시끄러운 오렌지 뭔지 알죠, 여러분들? 오렌지인데 입 되게 이빨 되게 여러 개 있고 눈 큰 애 있잖아요. 걔 약간 호감 스타일은 아닌데 저보고 아까 걔 닮았다고. 자, 그래가지고요, 요렇게 발랐고, 미쯔요시의 어, 그냥 투명 파우더를 제가 팡팡팡 발라볼게요. 팡팡 바라바라 팡팡팡 축배를 짠짠짠. 투명 파우더를 많이 얹어야 돼요. 안 그러면 고정이 안 돼요.
언니 화장실 언제 마지막으로 갔어요? 저 오늘 아침에, 네. 오늘 아침에 샐러드 먹고, 네. 됐다. 일단 됐고요. 스케치를 해야 돼요. 그다음에 감았을 때 동그랗게 보이게. 오늘은 눈을 조금 생각보다 좀 크고 동그랗게 그려볼게요. 그려볼까요? 그려볼까요? 숨도 안 쉬고 세밀하게. 갑자기 맹구 연기를 왜 해요? 맹구 연기하면, 맹구 연기하면 여러분들 좋아해요? <laughs> 하실 것 같네요. 안 할 건데요? 어때? 눈썹 완벽하죠? 띠리리리리리. 아, 중계방 분들이 지금 의견을 보내주셨어요. 눈썹이 너무 얇대요. 어머, 그런가요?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 저 사이언은 고칠 수 있답니다. 눈썹을 조금 더 굵게요. 알겠어요. 태연을 능가하는 일자 눈썹. 아이유 같대. 아이유 누구십니까? 와, 저런 선량한 애인재를 여러분들 그 한마디 했다고 혼내려고 하다니 정말 정없네요. 완전 천사구만. 됐죠? 코를 여기가 살짝 더 넓어요. 콧물 자국 같아. 그리고 눈을 이제 그릴 건데요. <laughs> 자, 일단 제가 후드를 한번 쓰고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laughs> 이게 뭐지? 안녕 친구들아. 나는 라이언이야. 내 친구 사이언을 소개할게. 난 사이언이야. 안녕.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 따봉 me 해주세요. 마상에 라이언 그놈 충직한 줄 알았는데 넘나 놀아본 티 나는 것.